네, Jobleman TV의 잡을맨입니다. 음, 오늘은 제가 외부여서 어, 어제 사실 밤늦게 영상을 찍으려다가 못 찍었어요. 피곤해가지고 새벽에. 그리고 지금은 밖인데 어, 노트북에 배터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이패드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이 채널은 어, 아직 어, 정체성이 정해진 채널은 아닌데 주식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하는 채널이고요. 음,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두, 두 가지 분석들을 전부 다 지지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어, 기술적 분석에서는 음, 파동, 그리고 어, 캔들, 거래량, 엘리어트파동 등을 좀 같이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어, 좀 인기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가 봐요. 지트리비엔티라는 주식 어, 가져왔고요. 어, 무슨 주식이죠 이게? 의료 뭐 바이오 이쪽인 것 같은데요. 네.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서 한 종목당 너무 늘어지는 것 같아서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음, 어, 도움이 될 만한 강의나 어, 교육 영상 음, 차원으로는 따로, 어, 따로 영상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넘어가더라도 어, 또 한번 의견을 주세요. 이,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을지 저런 식으로 하는 게 좋을지. 음, 네, 그래서 살펴보겠습니다. 지트리비앤티. 어, 기본적으로 월봉이고요. 음, 이천십 년도부터 상장을 해가지고 했던 주식인 것 같아요. 제가 미리 사진을 찍어놨어요. 그 의미 있는 선 같은 거 그어놓고. 네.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을 때 시점에 어, 두 번째 월봉 캔들의 가장 저점 라인, 그리고 어, 최초에 상장했을 때 가장 올라갔을 때 라인들, 그리고 최근, 최근 한 이천십팔 년부터 해서 어, 이건 저항 라인으로 좀 보여집니다. 세 개 정도가 좀 의미 있는 라인일 것 같고요. 지금은 이 거래량이 엄청 터졌을 때 이 라인에서 어, 공방이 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땅땅땅 세 번 이렇게 떨어지면서 음봉만큼 떨어졌는데, 음, 현재 여기다. 그래서 어, 이 두 개, 지금 이 거래량이랑 이 거래량 되게 맞먹죠. 이 두 개의 음봉 사이에 매물대가 엄청 많이 쌓여있을 것으로 보여져서 그걸 맞고 떨어져 왔으니 이 라인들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지지를 할 것이고, 어, 이 밑에 라인은, 음, 지지 라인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쪽 말고도 이쪽에서도 거래량이 수반돼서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이쪽, 이쪽 선은 충분히 지지 라인으로 보여진다.
네, 그래서 이거는 일봉인데요. 음, 아까 라인 보여드렸죠? 그게 이제 이 라인이거든요. 살짝 깼어요. 음, 깨서 요게 다시 뚫고 올라가서 안착을 해야지 여기서 다시 놀, 놀 것 같고, 이걸 못 올라가면 요 라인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음, 삼월달 저점, 이천이십 년 삼월달 저점 여기까지 떨어질까요? 이게 코로나 때문에 같이 떨어진 그 바닥이기 때문에, 어, 요 밑으로 가면 이제 하염없이 떨어지겠죠. 음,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문제는 이 가격대를 정확하게 지지받는지를 확인하면, 음, 요 라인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어, 요 라인까지도 한번 노려볼 가능성이 있는 그런 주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좀 크게 보면 아까 라인, 말씀드린 이 라인이고 중간 라인이 이렇게 있었죠. 음. 근데 요가, 여기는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그 매물대가 커요. 커서 요 라인도 지금 아까 그 월봉상의 음봉으로 하면서 거래량 엄청 터졌던 그 라인이기 때문에 요 라인, 음, 뚫기도 좀 어려워 보여지고, 그래서 매매 관점에서 아직 들어가시지 않으신 분들은 사실, 어, 요때 거래량 터졌던 이 음봉들, 이 음봉들이 되게 의미 있는 음봉 자리거든요. 여기 음봉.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못 뚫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 정도에서 잡으셔서 이 정도에서 매도 관점, 혹은 요거를 크게 뚫고 올라가서 지지받는 걸 확인하면 거기서 다시 매수해서 요, 요 라인까지 그렇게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위에서 고점에서 좀 물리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음, 여기서 물려주셨으면 한 오만 칠, 팔천 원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음, 여기서 가지고 아직까지 물려 계신 분들 있, 있으신가요? 있나? 음, 그래서 주식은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한 얘기긴 한데, 음, 그 아무리 좋은 주식도, 어, 타이밍을 보셔서 사셔야 되고, 그래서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두 가지를 항상 같이 말씀드린 이유는, 어, 주식이 어떻게 될지, 향후의 미래 가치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음, 기본적으로 기본적 분석이 돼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기술적 분석상으로 봤을 때 싼 위치에서 사셔야죠. 음, 그리고 기술적 분석상으로도 백 퍼센트 맞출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 밑으로 이제 떨어졌을 때도 기본적으로 이 주식이 우상향할 것이고 향후에 미래 가치가 있다는 믿음이 있어야 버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는 항상 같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음, 어, 제 의견은 사실 이 라인을 지지받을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 중요한 상황이고, 음, 이 가격대를 지지받냐 안 받느냐, 음, 받는다 치더라도, 어, 여기서 상당히 좀 왔다 갔다 하면서 공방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어, 지지라인 깨고 간다 하더라도 바로 계속, 계속 빵빵빵빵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바로 떨어지진 않고 반등의 시그널이 분명히 존재할 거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매수 매도 전략 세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지트리비앤티. 어, 당분간 횡보할 것 같아요. 음, 박스권 내에서 왔다 갔다. 여기 뚫기도 힘들고 여기를 크게 깨지도 않을 것 같고. 네. 음, 저점을 지키는지는 좀 며칠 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